경찰의 반발은 더 거세지고 있습니다. 총경회의를 주도했던 유삼영 총경은 경찰국 신설은 위법이자 명백한 졸속 처리라며 권한쟁의 심판을 청구할 것을 국회에 촉구했고, 이번 주말 예정됐던 경찰 현장 팀장급 회의는 14만 전체 경찰회의로 확대됐습니다.
행정안전부 경찰국 신설에 반발해 경찰 일선에서 30일에 열기로 했던 14만 전체 경찰회의가 취소됐습니다.
세계적으로도 경찰이 이렇게 단체 행동하는 게 저는 뭐 뉴스로 들어본 적이 없는데 총재님 뭐 아십니까?
없습니다.
세계적으로도 이거 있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지고 있어요, 여기서.
항상 앞장을 섰지.
예.
6.25 이후에 사상전쟁 때도 항상 경찰은 국가 우리 민주주의를 지키는 앞장섰습니다.
지키려고, 예. 그렇죠, 예.
그래서 그거를 그 전통을 좀 지켜주기를 아마 그렇게 될 거예요. 그래서 경찰은 상당히 이번에 경찰이 수준이 높아졌어요.
네. 네.
경찰대 출신들이 많이 나와서 높아져서 이제 대한민국 경찰이 세계적인 경찰이 됐는데, 예, 그러면 이제 더 나아가서 이걸 청와대에서 정무팀이나 이런 데서 손을 떼야 되거든.
예. 예.
그러니까 완전 독립체제로 가려고 윤 대통령이 하는 것 같아.
예. 그 좋은 의도인데, 우리가 봐도, 예.
근데 좋은 의도인데 이게 잘못 또 볼 수가 있거든.
예.
그래서 경찰청을 완전 독립시키겠다 이런 뜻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예.
근데 이게 반대로 들리는 거야.
경찰들은, 아,
밀실에서 하던 시절로 안 하겠다는 건데, 그러니까 경찰들이 이 어떤 자기 경찰들의 인권에 대해서 뭔가 좀 위협을 느낀 것 같은데, 실제는 내부적으로는 대통령의 그 마음이 그런 뜻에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예. 네. 네. 예.
뭔가 경찰을 좀 독립적으로, 자주적으로 경찰을 이제 키우려고 하는 것 같아.
네.
중립적으로. 예?
예.
난 그런 의도가 있다고 봐요. 그래서 아마 제가 볼 때는 이게 잘 수습되리라고 봐요.
아, 잘 수습될 겁니까? 아.
왜냐하면 의도가 경찰을 독립하겠다는 뜻이 있는 거야.
네. 예.
그럼 따지고 보면 경찰력을 약화하려고 하는 게 아닌데, 오해가 있는 것 같아.
네. 아니, 지금 저 국민들 열받게 하는 사안이 또 터졌습니다. 경찰들이 사상 초유로 집단 행동에 나섰어요. 그거 어떻게 보십니까?
경찰들이
네.
지금 현재 윤석열 대통령은 옛날에 청와대에서 그 간접적으로 통제하던 경찰 기능을 완전히 청와대에서 그런 기능을 없애버리고 독자적으로 그냥 행안부에서 경찰 행정만 좀 지원하고 관리하고 대통령 그런데 관여 안 하고 경찰청을 완전 독립시키겠다는 뜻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예. 네. 그렇죠. 네.
무슨 말이냐면은 괜히 청와대에서 그런 구설에 앞으로 말려들지 않겠다.
그런, 예. 네.
그래서 행안부는 그냥 그 행안부 자체가 국가 안전 분야 그런 분야가 있으니까 그 경찰 특별한 경찰 자체에 관여하는 게 아니라 경찰에 대한 인사나 이런 걸 보고하는 체제를 행안부에서 좀 조금 업무적으로 협조하는 그 경찰국을 만들어서 아직 청와대 앞으로 관여 안 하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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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래서 경찰청을 완전 독립시키겠다 이런 뜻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예.
근데 이게 반대로 들리는 거야.
경찰들은, 아,
밀실에서 하던 시절로 안 하겠다는 건데, 이거를 이제 양성화해서 바깥에서 자기 청와대 관여 안 하고, 그래서 청와대가 없앤 부서가 있잖아요.
예. 네.
정무부서.
네. 그리고 민정수석실, 없애버렸죠.
민정수석 이런 걸 없애버렸잖아요.
예.
어차피 민정수석실에서 하던 거를 이제 절대 그런 데 관여 안 하겠다.
예. 네.
경찰들도 이미 경찰대학을 나온 사람도 많고 수준이 높아졌잖아요.
예.
그래서 미국 FBI처럼 자체 경찰 그 조직 자체가 자체적으로 그 중립적으로 가도록 하려고 하는 거죠.
예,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경찰이 이 독립 절차를 시작한 거라고 나는 봐요.
예. 그런데 왜 경찰들은 반대하고 저렇게 난리들을 칩니까?
그러니까 무슨 뭐 경찰국이 생겼다 해서 그 사람들이 뭐 경찰의 인사권을 지고 이런 건 아니거든.
그러니까, 예.
근데 그거를 약간 좀 그 반대로 생각하는 것 같아. 그 경찰들이. 그래서 경찰은 상당히 이번에 경찰이 수준이 높아졌어요.
네. 네.
경찰대 출신들이 많이 나와서 높아져서 이제 대한민국 경찰이 세계적인 경찰이 됐는데, 예, 그러면 이제 더 나아가서 이걸 청와대에서 정무팀이나 이런 데서 손을 떼야 되거든.
예. 예.
그러니까 완전 독립체제로 가려고 윤 대통령이 하는 것 같아.
예, 글쎄요. 그 좋은 의도인데, 우리가 봐도.
근데
예.
좋은 의도인데 이게 잘못 또 볼 수가 있거든.
네.
그래서 경찰대 출신들이 이제 육군사관학교처럼 졸업하면 소위를 달잖아요.
예.
그 경찰대도 졸업하면 경위를 달아줘요.
네.
이것도 이제 조금 그 군대하고는 다르다.
군대하고는 좀 다르죠. 아니, 일선 말단 파출소 이런데 순경들서부터 차곡차곡 경력 쌓아서 올라가는 사람들 그냥 제끼고 그냥 일반, 네.
이래가지고 그리고 바로 경찰대 나오면 이제 파출소장으로 가니까 이런 그 문제도 아마 개선하려고 하는 거는
네. 네.
그것도 좀 이번에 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것은 경찰 조직에 관한 것은 정부에서 이제 관여할 수가 있는 거니까 조직 개편이나 이거는 법률적으로 해야 될 거예요.
네. 네.
응?
네.
그래서 그거는 뭐 그렇게 하겠다는 게 아니라 좀 더 개선점을 뭐 하겠다 이런 식인 것 같아.
예.
네, 그래서 아마 제가 볼 때는 이게 잘 수습되리라고 봐요.
아, 잘 수습될 겁니까?
왜냐하면 의도가 경찰을 독립하겠다는 뜻이 있는 거야.
네. 예.
행안부가 하는 게 뭐, 청와대 하는 거하고 좀 다르잖아요.
예.
경무팀에서 관리할 때보다는 좀 더 이제 뭐 이게 확실하게 대외적으로 이상한 말을 듣지 않으려고 하는 거죠.
예. 네.
그래서 행안부에서는 행정적인 지원이나 이런 업무를 위해서 경찰국을 두려고 하는 거지 통제 수단으로 보는 건 문제가 있어요.
네. 아니, 근데 경찰들이 14만 명이 단체 행동을 막 하자고 이렇게 뭐라 종용한다고 그럴까요? 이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경찰인데 무슨 노조도 아니고요.
경찰은 말입니다.
네.
업무상 경찰은 그런 단체 행동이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그렇죠. 예.
그거는 우리나라 군대가 움직이는 거하고 비슷해요.
그렇죠. 총 가졌고, 예.
뭐 총무기도 있는 데다가.
예.
그래서 지금 미국은 경찰을 서로 안 하려고 해요, 요새.
아, 그래요? 왜요?
왜냐하면은 범인을 잡으러 가면 범인이 전부 총을 가지고 있어요.
아, 그 위험하니까.
그래서 경찰이 죽는 율이 범인이 죽는 것보다 더 높아요.
아, 미국은 그렇겠네. 예.
경찰은 소모품이야.
아,
체포하는 과정에서 언제나 범인들이 권총을 가지고 있는 거야.
그렇죠.
그러니까 누가 먼저 쏘느냐 이런 상황이 벌어지거든.
예.
그러니까 불심검문 하다가 죽는 경찰이 많아요.
예.
쏴버리고 달아나는 거야.
예.
그러니까 경찰이 검문을 할 때 호주머니 손을 잘못 넣으면 미리 총을 쏘는 수가 있잖아.
그렇죠.
미국 경찰이 그게 많이 희생이 된다는 뜻이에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너무 방어가 심각한 거야, 이게.
예.
호주머니에서 패스포드 꺼내는데도 권총이 나오는 수가 있거든.
<laughs> 그렇지. 예.
그래서 미국 경찰은 죽음을 대비한 사람들이야, 그냥.
아, 예.
그래서 미국이 전 세계에서 경찰이 제일 많이 죽어요.
예. 예.
그러니까 경찰 직종이 제일 인기가 없어. 왜냐하면 미국 사람은 전부 총을 가지고 있단 말이야.
그렇죠. 예.
합법적으로.
네.
그러니까 이거 범인을 체포하러 갔다가 죽으니까.
예.
그러니까 이제 여성들이 경찰직을 싫어하는 거야.
근데 한국은 경찰직이 그렇게 미국처럼 위험하지 않은 거 아닙니까?
아니, 우리가 한국 경찰은 아니 정말 우리 한국 사람이 한국 경찰을 별로 겁을 안 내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한국 경찰은 굉장히 세계적인 경찰에 비하면 양반이에요.
네.
아주 젠틀하지.
근데 왜 단체 행동하고 그래? 이것도 혹시 정치적인 뭐, 이념이나 신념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그 무기를 가진 경찰들이 또 치안권을 가진 경찰들이 말입니다.
네. 네.
지금 저렇게 하는 것은 대통령이 지금 이제 시작이잖아요.
네.
이제 뭔가를 좀 힘을 실어줘야 될 텐데 조금 보기가 좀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좀 따지고 보면 경찰력을 약화하려고 하는 게 아닌데 오해가 있는 것 같아.
아, 네. 아니, 오해도 오해지만 그 주도하는 사람이 조국 수호 집회에 참석하고 막 이런 사람이래요. 그 울산 경찰서장 하던 분이 유삼영인가. 총경회의 주도하고 반발을 집단 행동 주도하는 사람이 뭔가 정치적인 자기 야심 때문에 이런 거 아니냐 이런 해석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그런데 이제 그 무궁화 꽃을 보내는 사람들이 상당히 제법 많잖아요.
예.
그러니까 경찰들이 이 어떤 자기 경찰들의 인권에 대해서 뭔가 좀 위협을 느낀 것 같은데 실제는 내부적으로는 대통령의 그 마음이 그런 뜻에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네. 네. 네.
뭔가 경찰을 좀 독립적으로 자주적으로 경찰을 이제 키우려고 하는 것 같아.
네.
중립적으로. 예?
네.
난 그런 의도가 있다고 봐요.
아니, 그런데 이게 국가 기강이 문란한 거 아닙니까? 아니, 대통령이 무슨 행정조직을 개편하는데 다른 조직도 아니고 경찰이 단체 행동을 하고, 그럼 뭐 조금 있다가 군도 단체 행동하고 뭐 공무원도 단체 행동하고 이게 안 되지 않았습니까, 이거?
그러니까 이거는 마지막 보루가 경찰이거든요.
그렇죠. 경찰이 마지막 보루인데.
경찰 권력이 마지막 보루가 정말 이승만 대통령이 뭐 부정선거에 개입됐다 해서 나중에 물러나잖아요.
네. 네.
그래도 최후에까지 경찰은 이승만 대통령을 지켰어요.
그렇죠. 왜냐면 국가가 일단 치안이 돼야 되니까. 예.
국민은 다 들고 일어났는데도 경찰은 그래도 그 행정부, 그 경찰로서의 역할을, 중립적인 역할을 수행했잖아요.
예. 그러니까요. 예.
네, 그게 법 앞에 대통령이 설 때까지는 그래 안 그래요?
네. 그렇죠. 예.
그 중립을 지킨 그 경찰의 그 지난 역사가 굉장히 상당히 항상 그런 그 경찰이 국가기강을 흔든 적이 별로 없습니다.
예. 그렇죠.
항상 앞장을 섰지.
예.
6.25 이후에 사상전쟁 때도 항상 경찰은 국가 우리 민주주의를 지키려고 앞장섰습니다.
지키려고. 예. 그렇죠. 예.
그래서 그거를 그 전통을 좀 지켜주기를 아마 그렇게 될 거예요.
아니, 세계적으로도 경찰이 이렇게 단체 행동하는 게 저는 뭐 뉴스로 들어본 적이 없는데 총재님 뭐 아십니까?
없습니다.
세계적으로도 이거 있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지고 있어요. 여기서.
없는 거죠. 그거는 상당히 우리나라가 민주주의가 이제 뭐 풀뿌리 민주주의까지 발전이 됐잖아요.
예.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이거는 큰 문제 없이 잘 해결될 걸로 봐요.
예. 아니, 리더십이 물러터져서 그런 겁니까? 왜 이렇게 단체, 우리 허경영 총재께서 대통령이면 이런 거 그냥 가만 안 놔두시는 거 아니에요? 그냥 싹 다 삼청교육대 다 보내는 거예요? 어떻게 되는 거예요? <laughs> 예?
아니, 우리 저 윤 대통령께서 그 경찰을 그리고 완전 독립시켜서 이제 행안부가 이제 행정적인 것만 이제 이렇게 관리하도록, 예?
예. 예. 예, 예.
경찰들에게 굉장히 힘을 실어주는 것 같은데, 어떤 면에서는 또 윤 대통령이 검찰 출신이잖아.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이게 오해가 불이 붙은 것 같아.
아, 검찰과 경찰의 그 어떤 미묘한 경쟁과 구도.
예.
예.
문재인 대통령 정부에서 경찰에 힘을 실어줬단 말이에요.
그렇죠. 예.
검찰권을 지난번 국회에서 다 검찰의 이 검수완박을 <clears throat> 뺐잖아요.
네. 네.
이게 이제 윤 대통령하고는 문 대통령하고는 그게 노선이 다르니까 약간의 오해 소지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네.